하나님 말씀 시편 71편 17절에서 24절까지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71편 17절에서 24절까지 말씀, 제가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71편 17절에서 24절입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어려서부터 교훈하셨으므로 내가 지금까지 주의 기이한 일들을 전하였나이다. 하나님이여, 내가 늙어 백발이 될 때에도 나를 버리지 마시며 내가 주의 힘을 후대에 전하고 주의 능력을 장래의 모든 사람에게 전하기까지 나를 버리지 마소서. 하나님이여, 주의 의가 또한 지극히 높으시니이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큰 일을 행하셨사오니 누가 주와 같으리이까. 우리에게 여러 가지 심한 고난을 보이신 주께서 우리를 다시 살리시며 땅 깊은 곳에서 다시 이끌어 올리시리이다. 나를 더욱 창대하게 하시고 돌이키사 나를 위로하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또 비파로 주를 찬양하며 주의 성실을 찬양하리이다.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주여, 내가 수금으로 주를 찬양하리이다. 내가 주를 찬양할 때에 나의 입술이 기뻐 외치며 주께서 속량하신 내 영혼이 즐거워하리이다. 나의 혀도 종일토록 주의 의를 작은 소리로 읊조리오니 나를 모해하려 하던 자들이 수치와 무안을 당함이니이다. 아멘. 여러분, 껄무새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앵무새 더하기 뭐뭐 할 걸, 뭐뭐 할 걸. 그때 뭐 부동산을 살 걸, 팔 걸, 주식을 살 걸, 말 걸, 공부를 열심히 할 걸, 말 걸. 그러니까 계속해서 우리 인생에 뭐뭐를 할 걸이라는 단어를 반복해서 쓰면서 과거에 매여 있는 사람을 이르러 뭐 요새 껄무새라고 얘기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우리가 시간이 지나봐야 알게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반대로 말하면 시간이 지나가기 전에는 우리가 모르는 것이 생각보다 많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 인생의 전부라고 생각했던 것들이 사실 전부가 아닐 때도 있고, 우리 삶을 안정적으로 지켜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던 많은 조건들이 그다지 우리 인생을 지켜주지 못한다라는 것을 뒤를 돌아서 볼 때야 비로소 알게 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인생을 돌아보니 하나님이 매순간 매순간 나와 함께 하셨고, 우리가 불렀던 찬양처럼 지금까지 지내온 우리 인생 가운데 주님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시고 은혜를 베푸셨다라는 것을 저희가 고백을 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다 아는 것 같은데 다 알지 못합니다. 사람은 시간의 흐름 앞에 겸손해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앞을 바라볼 때는 때로는 주님께서 안 보이시는 것 같은 순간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인생을 뒤로 돌아볼 때야 우리는 비로소 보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사실 하나님의 계획은 우리 상상보다 더 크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미리미리 다 알고 다 캐치하고 다 예상하고 그 걸음을 다 큰 그림을 보면서 걸어가지 못할 때도 분명히 있다라는 거예요.
제가 화성에 와서 이렇게 사역을 하다 보니까 처음부터 화성에 계신 분들이 그렇게 많지 않다는 것을 보게 됐습니다. 서울에 사시다가 포항에 사시다가 그러다가 막 점점 이렇게 남양으로 이렇게 오게 되는 과정들을 듣게 되는데, 많은 분들이 처음에 이 남양에 오셨을 때는 좌절과 절망을 하시는 분들이 조금 더 많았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들어올 당시엔 너무 힘든 마음으로 들어왔지만 사실 이곳이 은혜의 자리였다라는 것을 저희가 시간을 뒤로 돌아볼 때 비로소 알게 되죠. 뒤를 돌아보면 하나님의 오묘한 손길을 저희는 바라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인생의 실수를, 좌절을, 실패를 아름답게 이어가시는 주님의 손길, 그분의 그림을 우리가 서서히 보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나이가 들어간다라는 것은 육체적으로 조금씩 연약해진다라고도 볼 수 있지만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는 더 깊어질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나온 내 인생이 분명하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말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하나님과 추억과 추억이 쌓여서 주님이 그리신 그 그림들이 쌓이고 또 쌓여가서 하나님이 내 인생을 지키신다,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신다, 그리고 앞으로도 나와 함께 하실 것이다라는 확신이 우리 안에 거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기이한 손길을 보게 되면, 알게 되면 또 그 복음을 전할 수밖에 없게 되는 것이죠. 오늘 시편의 저자는 자신의 인생을 돌아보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내 어릴 적부터 지금까지, 내가 나이가 꽤 든 이 순간까지 나에게 항상 교훈을 주셨습니다. 필요할 때마다 내 삶을 인도해 주셨습니다. 지혜를 주셨습니다라고 오늘 시편의 저자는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러므로 내가 주의 기이한 일들을 후대에 전하고 측량할 수 없는 공의와 구원을 내가 종일토록 읊조리겠습니다라는 표현이 오늘 말씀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인생을 돌아본 다음에 주님이 해주신 일이 크고 놀라운 일이다, 신비로운 일이다, 기이한 일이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먼저 인생을 저희가 돌아다 보면은요, 무엇을 먼저 느낄 수 있을까요? 평생을 다해도 잘 변하지 않는 내 모습을 마주하게 됩니다. 주님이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해 주신 것은 말로 다 할 수 없는 은혜로밖에 설명할 수 없구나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것이죠. 굉장히 슬픈 사실은 사람은 잘 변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다른 사람을 보면서 고개를 끄덕이는 것이 아니라 거울에 비친 내 모습을 보면 고개를 끄덕일 수 있습니다. 저는 전도사가 되면 제가 변할 줄 알았습니다. 목사가 되면 획기적으로 단번에 뭔가 성숙해져 갈 줄 알았습니다. 근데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제가 거울을 통해서 저를 보면은.
대신 당장에 큰 변화가 없어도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반응하고 조금씩 조금씩 성장해 가야 되는 것이죠. 짧은 시간이지만 저도 시간을 뒤로 돌아보면은 주님이 저를 목회자로 삼으신 것은 놀라운 일입니다. 놀라운 모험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주님은 저 같은 죄인 한 사람을 향하여서 자신의 모든 것을 희생하시며 사랑한다고 말씀을 해주는 것이죠. 뒤를 돌아볼수록, 나를 돌아볼수록, 변하지 않는 내 모습을 볼수록 우리는 참 어울리지 않는 사랑을 받았다, 과소비적인 사랑을 받았다라는 것을 저희가 알게 됩니다. 우리는 변하지 않으려 하지만 주님은 변함없이 너는 내 아들이라고, 내 딸이라고 수많은 실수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그런 말씀을 해주는 것이죠. 이것은 큰 일이고 놀라운 일이고 기이한 일입니다. 여러분, 이런 불균형적인 은혜를 저희가 받게 됐다라는 것을 바르게 인식하고 고백하게 되면은 오늘 시편 저자의 맨 마지막 모습처럼 찬양하게 됩니다. 하나님, 내가 받을 만한 것이 아닌데도 내가 더 넘치게 받았습니다. 내가 구원을 받았습니다. 내가 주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내가 변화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님 여전히 나와 함께 하십니다라는 이 사실이 우리에게 놀라운 기쁨이 되게 되는 것이죠. 때로는 20절 말씀처럼 여러분, 주님은 때로는 우리 삶의 여러 가지 심한 고난을 허락해 주실 때가 종종 있습니다. 주님이 적극적으로 우리의 고난에 들어가게 해 주셨다라기보다는 우리 스스로가 잘못된 것을 추구하다 보니까 그 고난의 터널에 들어가게 되었는데 주님께서 그것을 소극적으로 허락을 해줄 때가 종종 있다라는 거예요. 갑작스럽게 다가오는 육체의 아픔, 사업의 실패, 관계의 깨어짐, 그러니까 늘 피하고 싶었던 우리의 경험들을 여전히 우리는 환영하고 싶지 않지만 시간이 지나고 보면 이 고통을 통해서 우리가 성숙하고 성장하고 배워가는 것이 분명히 있더라라는 것이죠. 주님이 우리 인생을 빚어가실 때에는 풍요롭고 아름답고 낭만적인 좋은 기억들도 사용하시지만 우리 실수로부터 나오게 된 고통과 고난과 아픔을 통해서도 주님은 아름답게 우리 인생을 빚어가는 것이죠. 그래서 지나온 우리의 모든 세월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해석이 되어질 때 우리는 의미를 찾을 수 있습니다. 상처가 상흔이 될 수 있고 아픔이 별이 될 수 있는 것은 그리스도의 그 눈을 통해서 과거를 돌아볼 때 그렇다라는 것이죠. 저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여전히 우리는 시간을 앞으로 보면서 걸어갑니다. 그럴 때는 주의 기이한 손길이 명확하게 드러나지 않는 걸음을 저희가 계속해서 걸어갈 때도 분명히 있다라는 거예요. 현실의 어려움이 더 크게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예측 불가능한 힘듦과 어려움과 아픔이 우리 인생을 뒤흔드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하루의 대부분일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우리를 넘치는 은혜로 위로하시는 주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실 뿐만 아니라 지금도 함께하고 계시고 앞으로도 함께하고 계실 것을 저희가 믿음의 눈으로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인생을 계속 돌아볼수록 내가 다 알지 못했구나, 시간이 지나봐야 지금의 고통의 의미를 내가 해석할 수 있는 것들도 있구나라는 겸손한 고백을 하면서 지금까지 우리 인생을 지켜주셨던 주님의 손길이 앞으로도 나와 함께 하실 것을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여전히 부족하고 여전히 넘어지고 여전히 깨어져 있을 수 있지만 하나님 나를 붙들어 주십시오. 주님 다시금 주님의 아름다운 그림이 더 아름답게 그려질 수 있도록 나를 사용해 달라고 그렇게 저희가 고백하고 반응하고 찬양하고 주님을 예배하는 그 확정적인 사랑을 주님 앞에 고백해 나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주님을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주님을 예배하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눈이 어두워 당장 일어나는 일들에만 마음을 빼앗길 때가 참 많지만 시간을 뒤로 볼 때, 우리가 어렸을 때, 젊었을 때, 또 나이가 들어갈 때에도 주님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에게 교훈을 주시며 우리를 구원해 내시며 어울리지 않는 사랑으로 여전히 우리를 붙들고 계심을 주님 믿습니다. 남아있는 인생을 걸어갈 때에도 여전히 두렵고 떨리고 무섭지만 하나님의 손을 붙들게 하여 주시고 주님을 위해 살 뿐만 아니라 주님과 함께 걸어가는 복된 인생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